초다야 클릭해 .bat. 편집. 익스플로러를 종료하고 비밀번호가 틀리면 이건 안 가르쳐줌. 컴퓨터 종료. 초다야 클릭해 .bat. 종료 방법.
X.
Control Shift ESC Alt F N Explorer Shutdown /A. Log off가 취소되었습니다. 가운데로 이동. 초다 파일 삭제 감시자. 복사, 삭제, C. 속성. 파일 53,472개, 폴더 11,494개. CMD Change Directory C 드라이브 Windows System 32 dir /w 파일 2786개, 폴더 92개. 이제 파일 삭제 감시자를 테스트합니다. 초다야 클릭해 .bat. 비밀번호 1004. 1083개의 파일이 삭제되었습니다. 파일 2786개, 폴더 92개, dir /w. 시스템 32에서는 파일 88개, 폴더 15개가 삭제되었습니다. dir calc.exe calc.
계산기가 실행되지 않습니다.
프로그램 닫기. Change Directory dir /w Notepad regedit Explorer
실행되지 않습니다.
다시 시작. 이번엔 윈도우 10에서 해보겠습니다. nowin.bat. 편집. 이건 안 가르쳐줌. nowin.bat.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예.
1721개의 파일이 삭제되었습니다. Ctrl Shift ESC CALC 꺼졌습니다. Notepad, Regedit, Edge 꺼졌습니다. 다시 시작. 되는 건가? 대처 방법. 발견하면 바로 종료하고 삭제하면 됩니다. 그냥 실행하지 마. 초다야 클릭해.
다.
초다야 클릭해.